안녕하세요. lovefund 이성수입니다. 자, 2018년 증시가 개장을 했습니다. 자, 새해가 되게 되면요. 자, 한 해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지 이것이 이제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1월 2일자 증시 토크에서는 자, 올해 증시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 주제를 잡고 글을 적었는데요. 자, 오늘 증시 토크를 보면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이제 저의 증시 토크 내용들이 이제 나와 있는데요. 자, 올해 이제 보게 되면은 긍정론과 부정론 두 개가 공존해 있는 한 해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요, 제가 증시 토크를 매년 초에 적을 때는 좀 강한 긍정론의 측면에서 글을 적었는데요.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긍정론, 기대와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염려가 공존하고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왜 저는 이번에 긍정론과 부정론을 공존하고 있다라고 표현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긍정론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세 가지를 한번 긍정론의 이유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 증시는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는 증시라는 점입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이제 왼쪽 도표를 보시게 되면요. 바로 종합주가지수 기준 한국 증시의 PBR 밴드 추이인데요. 자, 위쪽에 연두색 선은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의 가상 BPS 기준으로 해서 작도한 PBR 상단 라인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007년 고점대가 바로 요 선에 해당하는데요. 자, 반대로 요 시점까지 만약에 증시가 상승하면 뭐랄까 이제 버블 단계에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주가 지수가 요 수치 보면 대략 3890입니다. 이때까지 상승하면은 고평가된 영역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거고, 반대로 요 보라색 라인, 요 라인은 2008년 금융위기와 2000년 버블 IT 버블 붕괴됐을 때 그 라인의 최하단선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작년 초에 이 라인의 하단부 부근까지 있었던 증시가 바로 튀어 올라갔죠. 즉 시장 valuation은 그 당시만 해도, 작년 초만 해도 매우 저평가된, 극단적으로 저평가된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자주 저평가된 한국 증시 투자 매력이 매우 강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 뭐 지금도 투자 매력 충분히 많습니다. 아직도 저평가된 구간에 들어와 있고요.
비록 작년에 20% 넘게 종합주가지수가 올라왔지만 아직도 가야 할 길은 많이 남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valuation 측면에서 저평가된 매력이 있고 그와 더불어서 세계 경기가 지금 회복 국면에 지금 접어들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자료는 OECD 경기 선행지수 지표인데요. 자, 자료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이 OECD 경기 선행지수는 작년에 상승 추세가 굳어지면서 기준선이라고 할 수 있는 100 라인을 상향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런 추세가 연장되게 되면은 올해까지는 일단은 이러한 경기 회복 속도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한국 증시 입장에서는 저평가 매력과 그리고 이 뭐라고 할까요? 이 세계 경기 회복이라는 긍정적인 두 가지 호재에 의해서 모멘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마치 이제 쌍두마차가 움직이는 그러한 장세를 기대해 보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긍정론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긍정론이라고 한다면요, 바로 이제 코스닥 시장 활성화 대책에 대한 정부의 대책이 1월과 2월 중에 발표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죠. 작년 12월 말에 코스닥 시장 활성화 대책이 발표된다고 했다가 이게 이제 뒤로 미뤄지면서 이 좀 약간의 증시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이 코스닥 시장이라든가 중소형주들이 12월 초 직전만 해도 상대적으로 강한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12월 중반 이후부터 꺾였던 하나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코스닥 시장 활성화 대책이 좀 발표가 지연됐기 때문입니다. 자, 어쨌거나 이건 올해 1월이나 2월 중에 나올 가능성이 큰데요. 이 대책이 발표되게 될 경우에는 지금 수급상 연기금 쪽의 수급이 지금 대형주로 쏠려 있는 측면에서 중소형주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나라 증시가 작년까지는 대형주 중심의 차별화 장세였다면은 올해 그 코스닥 시장 대책 발표 후에는 중소형주와 코스닥 시장 전반에 걸쳐서 매수세가 확대되는, 즉 상승 온기가 확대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긍정론 세 번째 근거 중에 하나는요, 대통령 2년차 때의 효과 기대감입니다. 자, 문민정부 이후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이렇게 다섯 분의 대통령들의 집권 2년차의 증시 상승률을 보게 되면요, 평균 30%가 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만 집권 2년차 때 하락했을 뿐 대부분의 대통령은 집권 2년차 때 큰 주가지수 상승률을 기록을 했는데요.
요게 논리적으로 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집권 1년차 때는 정권이 바뀌다 보니까 좀 정신없이 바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대통령이 생각하는 정책 드라이브를 걸지를 못하죠. 하지만 집권 2년차 때는 어느 정도 틀이 갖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뭔가 자신의 뜻을 펼치고자 하면 그리고 내각이 제대로 갖춰진 상황이기 때문에 정책적인 드라이브가 제대로 걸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집권 2년차 때 주가지수가 크게 상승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왔었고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 2년차 때도 이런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기대하는 그런 투자자들도 은근히 많이 있다는 점에서 긍정론 세 번째 이유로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만약에 요 세 가지 이유로 해서 증시가 올해 연말 또는 하반기까지 이제 크게 상승하고 뜨겁게 달구어졌을 때요. 야, 이거를 어떻게 볼 것인가, 계속 흥분해서 봐야 될 것인가 라고 우리가 그때 되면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이제 전 다크 템플러라는 표현을 썼는데, 좀 어두운 그림자들이 뒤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10년 주기론, 10년마다 경제 위기가 온다라는 10년 주기론과, 그리고 미국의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자, 10년 주기론은 이게 경제 이론 중에 주글라 파동과 대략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략 주글라 파동이 8년에서 10년마다 경제가 순환을 하는데, 자, 우연이든 필연이든 10년 위기론도 10년마다 그러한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2008년 금융위기 때죠. 그 10년 전이라고 한다면은 97년과 98년의 IMF 사태라든가 2000년 IT 버블 붕괴를 생각해 볼 수 있겠고, 그 전에라면은 이제 89년 이후에 종합주가지수가 그때 당시 1000을 찍었습니다. 89년 이후에 일본은 부동산 경기 버블이 깨지고 우리나라 증시는 90년에 증시가 폭락하면서 깡통계좌 사태가 발생을 했었습니다. 자, 이런 그 트라우마가 있다 보니까 매 10년 후반부에는 투자자들이 조금씩 위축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날 건데요. 자, 이게 좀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은 그러한 모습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좀 뭐랄까 너무나도 딱 맞아떨어지는 경제지표 중에 하나가 미국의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된다는 점입니다.
자, 경제 불황이 있기 직전에 이 장단기 금리차가 마이너스로 전환을 하게 되는데요. 그 시점 이후에 경기 불황이라든가 증시 불황이 전 세계적으로 찾아왔다는 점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고요. 특히 지금 도표에서 보시면 오른쪽에 미국의 10년 국채와 2년 국채 금리 차이가 급격하게 이제 그 폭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 속도로 보면요. 대략 빠르면 올해 여름, 조금 늦으면은 올해 연말 12월 정도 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물론 그렇다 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된다고 해서 바로 증시가 조정을 받는다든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2000년대 중반 그 시기를 보면요. 2006년 정도에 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됐습니다만 1년 반 뒤에서야 금융위기가 왔었죠. 약간 1년 정도는 오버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올해 시장을 볼 때 좀 우리가 이 부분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긍정론 3박자 앞서 언급드렸죠. 대통령 2년차 호재, 그리고 저평가된 시장, 그리고 코스닥 시장 활성화, 그리고 이제 세계 경기가 계속 부흥하고 있다는 점, 이런 긍정적인 호재 속에 증시가 올해 크게 상승하게 되면요. 연말 정도 이렇게 쭉 봐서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됐다, 마이너스를 찍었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조금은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좀 뭐랄까 만약의 상황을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만약에 빚을 너무 많이 내가지고 투자하시는 분이라면은 조금 이제 빚을 거두어 드리고 자기 자본으로만 투자하는 걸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매우 공격적인 종목에 투자하신 분은 분산 투자하고 좀 안정적인 종목으로 투자하시고, 그리고 반드시 자산 배분 전략은 올해 아예 본인의 투자 습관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자산 배분 전략이 없으신데 하나라도 아주 간단한 거로 하나라도 꼭 내 것으로 만드시고 올해 후반부를 대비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전반적으로 아, lovefund가 부정적으로 얘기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그건 아니고요. 올해 시장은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되 예년과 달리 최근 한 2, 3년, 3, 4년과는 달리 만약의 상황을 우리가 꼭 준비를 하자. 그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제 증시 토크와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자주 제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하기 꼭 많이 눌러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